예, 제이비씨가 애청자 여러분, 삼월 사일 까방송 시작합니다. 오늘 박근혜 대통령 임신감금 천칠십 일, 그토록 국민들이 바라던 메시지를 오늘 보내왔습니다. 자, 메시지에 대한 부분들, 이 문제는요, 제이비씨까 방송이 최근에 중국발 역병, 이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 가지고 지금 대구 경북에 있는 분들이 많은 고통을 받고 있다. 나가가지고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도 고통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의 그 따뜻한 격려 말 한마디가 이 우한 코로나를 치료해 줄 수 있는 백신이 될 것이다 라는 당부의 부탁의 메시지를 달라는 편지를 보냈는데요. 예, 하답이라 하듯이 대통령께서 오늘 오후 이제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 가지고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뭐 저도 이제 그 메시지를 사무실에서 라이브로 보는 순간요, 가슴이 먹먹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후련함도 있고. 그런데 에, 많은 지금 이 자유우파 국민들 이 메시지를 메시지 뜻으로 보지 않고 과연 대통령이 거대 야당 중심으로 뭉쳐라 했나, 대통령이 메시지가 진짜인가 가짜인가, 이런 식의 어떤 논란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요, 대통령의 메시지는 진짜고 사실입니다. 그리고 유영하 변호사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유영하 변호사는 그냥 대리인으로서 국회에 와서 대통령의 친필 메시지를 공개한 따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한 불필요한 오해와 억측을 갖지 마세요. 지금 제이비씨가 방송은요, 에, 시청자가 한 명 보고 있습니다. 제이비씨가 방송은 오늘부로 계정이 중단이 돼버렸습니다. 스톱이 돼버렸습니다. 스톱이 돼가지고 지금 저는 제이비씨 달라는 새로운 계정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제가 뭐 방송을 많이 보든 적게 보든 간에요, 언제든지 저는 진실 또 정의, 대한민국 자유 지키는 방송으로 거듭날 것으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박근혜 대통령의 그 옥중 메시지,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존의 거대 야당 중심으로 태극기 들었던 모든 여러분들이 힘을 합쳐줄 것을 호소드린다. 태극기를 들었던 모든 분들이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뭉쳐달라. 이 거대 야당이라는 것은 바로 미래통합당입니다. 이 미래통합당을 염두에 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여기에 지금 대한민국 자유우파 국민들이 발끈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거대 야당에는, 거대 야당에는 지금 현재 이 사탄파들이 있습니다. 사탄파 핵심 유승민이부터 시작해가지고요, 김무성이, 거기 권성동, 홍준표 등 여러 이제 이 사탄파 세력들이 다 즐비하고 있는데, 태극기 세력들이 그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뭉쳐라 했던 그 메시지 본질은 바로 무엇일까요? 이것은 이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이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문재인 정권 이번 차기 총선에 있어서 과반수를 획득하지 못하면 획득하지 못하면 이도 저도 안 된다. 뭐 대한민국이 더욱더 좌경화되고 공산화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현재 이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뭉쳐라는 그 의미를 전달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요, 차기 총선에 있어서 지금 자유공화당, 자유공화당이 어제 이제 정식 출범을 했습니다. 자유공화당에도 굉장히 지금 미치는 영향이 클 것이고, 지금 자유공화당 그렇게 된다 그러면 자유공화당도 이제 이 거대 야당, 즉 미래통합당과 함께 합당을 하라는 그런 메시지 의미를 둔 것으로 저는 해석됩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논란과 억측들이 분부할 가능성도 있고, 만약 이 문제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 뜻을 거절했을 경우에는 또 다른 파장이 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에, 현재로서는 자유공화당이, 자유공화당이 이제 이 미래통합당과 함께 이 자기 총선을 연합으로 치러야 된다라는 그런 메시지 같은데요. 이렇게 이제 이 문제가 결국은 이제 우리가 올게 왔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분열이 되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이고, 이 분열 속에서는 결국 문재인의 미소만 더, 음흉한 미소만 더 나타나게 할 것 같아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이 우선적으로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정치권, 다시 말하자면 자유공화당과 미래통합당이 일정 정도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이 문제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제이비씨가 방송에 했던 얘기 부분들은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은 바로 이 철저히 이 문제 관련해 가지고 태극기 우파 세력들끼리 통합을 해야 된다. 그 통합의 전제 조건은 지금 자유통일당 통합을 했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우리 공화당 해체되고 이제 자유공화당으로 이제 탄생을 했습니다. 자유통일당 합당해가지고요. 그 넥스트 단계에서 지금 조원진 대표가 얘기했던 단일 후보 단일화 메시지. 어찌 보면 이 지금 현재 이 넓은 의미에서 본다 그러면 그대 야당과 하나가 돼야 된다는 그 의미의 메시지는 바로 무엇이냐면요. 차기 총선에서 우리가 이겨야 된다는 그 메시지고, 차기 총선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저는 조원진 대표가 했던 후보 단일화 이 문제가 일맥상통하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그 후보 단일화 자체의 부분들에 대해서 미래통합당과 자유공화당이 하나가 된다 그러면, 하나가 된다면 그 단일화에 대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양보를 하고 의견 교환이 된다 그러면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큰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미래한국당, 지금 유영하 변호사는 미래한국당이 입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요. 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지금 현재 제가 제시했던 부분들, 즉 무엇이겠습니까? 자유공화당은 미래통합당과의 합당 부분들 또 연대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 이 단계 플랜들 가지고, 이 단계 플랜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자유공화당이 미래한국당과, 미래한국당과 연대 내지 합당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미래한국당에는 뭐가 있습니까? 사탄파들이 사실상 없습니다. 그러면 이 사탄파 없는 미래한국당과 또 이 자유공화당이 서로가 이제 연대 내지 같이 합당을 했을 경우에는 이것은 차기 우리가 연동형 비례대표 연대했을 때 이 정당 비례투표제에 있어서 상당 의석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정치공학을 놓고 아마도 지금 현재 뭐 조원진 대표뿐만 아니라 지도부, 또 지금 이 미래한국당 한선교 대표, 또 이 문제 관련해 가지고 지금 황교안 대표가 지금 어떤 식의 머리를 굴리고 일당을 굴릴 것인지에 대한 답을 이제 곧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부분대가 교통 정리가 된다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도 이 관련해 가지고 뭐 절대적으로 총선에 승리할 수 있게끔 뒷받침하겠다라는 게 이제 메시지 의미인데요. 우리가 이것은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기본적인 상식들. 예를 들어 대통령이 특정 정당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지지를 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뭐 대통령 말대로 야권이 분열될 수밖에 없는, 야권이 지금 분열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대통령께서는 이제 그런 메시지 부분들에 대해서 내는 것들을 이제 이 가급적이면 한 특정 정당에 대한 지지보다는 에, 이런 전체적인 그대 야당을 중심으로 뭉쳐난다는 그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대통령의 메시지와 현재의 어떤 정치공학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입장 차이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논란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문제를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 이 정치권에서 숨고르기를 해가지고 대통령의 메시지를, 메시지 액면 그대로 다 받아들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근데 여기서 자유우파 국민들 반감을 살 수 있겠죠. 아니, 대통령의 메시지가 이렇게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뭉치다는 이 자체는 말도 안 되는 얘기다라고 할 수 있지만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또 다른 분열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은 절대 분열을 하지 말아야 된다. 분열에 대해서는 경계를 하는 게 대통령의 지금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대통령의 그런 메시지는 메시지 액면 그대로 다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들. 절대 불필요한 오해, 불필요한 억측, 불필요한 하나의 논평, 또 불필요한 가정에 대해서는 저는 삼가해 주기 바랍니다. 자유우파 국민들은요. 만약에 이걸 대통령께서 메시지를 듣지 않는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알아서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알아서 가셔야 돼요. 대통령의 뜻을 받들기 위해서, 말 그대로 대통령의 뜻을 받들기 위해서 대통령의 뜻을 무시, 그럼 대통령이 지금 메시지를 냈는데 유영하 변호사의 메시지가 진품이니 어떠니 이런 식의 논란을 제기한다는 그 자체는요, 넌센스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간곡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대통령의 메시지는 대통령의 메시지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액면 그대로 이것을 어떻게 실행할 것인가에 대한 기본적인 방향에 대한 설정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대통령께서는 이 신종 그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즉 코로나 일십구로 인해 가지고 일구로 인해 가지고 지금 많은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국내 확진자가 지금 오천 명이 넘고 또 삼십 명의 사망자 발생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특히 이 대구 경북 지역에서 사천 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했고 앞으로 더 많은 확진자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하니 너무나 가슴이 아프다며 부디 잘 견뎌서 이겨내 주시기 바란다. 이것은요, 제이비씨가 방송이 지난 월요일 날 대통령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편지를 보내고 이 편지 내용이 대통령에 그대로 전달된 것으로 저는 사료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께 이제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에, 지난 이 이십사 일자 편지에도, 지난 이십사 일자 편지에도 이 내용들에 대해서 대통령에게 보냈고, 또 계속해서 대통령에게 지금 국민에게, 국민에게 이 고통받는 이 코로나로 인해 고통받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의 그 메시지 한마디가 바로 이 국민들을 치료해 줄 수 있는 백신이다, 이길 수 있는 용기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용기의 메시지를 달라고 제가 두 번에 두 차례에 걸쳐 가지고 이제 간청을 했는데요. 아마도 이제 오늘 이런 문제에 대한 메시지가 나왔다는 것은 제이비씨가 방송이 이 보냈던 편지에 대해서 대통령이 화답했다는 그 의미로 저는 해석됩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 지금 이 제가 보내는 편지들, 공개 편지들에 대해서 아마 다 읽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등기 속달로 보내기 때문에 등기 속달에 대해서는 담당자가요, 당사자가 이 편지에 대해서 거부하면요, 그냥 되돌아옵니다. 근데 되돌아오지 않고 이때까지 다 대통령 손에 들어갔고, 뭐 또 제가 또 누구 어떤 뭐 다른 핵심 인사를 통해 가지고도요, 대통령은 제이비씨가 보냈던 편지는 다 읽고 계신다라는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대통령한테 보내는 편지는요, 제가 사심이 없습니다. 사심이 없고, 뭐 지난주에도 편지를 열여덟 장 보냈고, 또 이번 주에도 제가 편지를 열한 장, 열, 아, 열 장, 아, 열한 장 보냈습니다. 열한 장 보내고, 또 이제 뭐 제가 조만간 이제 대통령에 다시 한번 또 편지를 적을 건데요. 그래서 저는 이 대통령에게 현재 정치에 돌아가는 사안에 대한 것들, 그리고 이 제 의견보다는요, 기존에 이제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할 수 있게끔 뭐 대통령에게 이런 몇 가지 언론 보도, 이 언론 보도에 대한 입장들, 또 거기에 따르는 제 나름대로 해석을 덧붙여 가지고 편지를 보냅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편지는요, 제이비씨가의 정자분들이 그 다 봤던 편지들입니다. 거기에서 제가 뭐 이 편지에 대해서 대통령에게 보내는 편지이기 때문에 좀 더 플러스 시키고 뺄 것 빼고 그런 거 절대 저는 안 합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 그러면요, 이것은 편지가 아닌 이것은 쓰레기 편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을 하지도 않고 또 그 문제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거기에 대한 직접적인 입장을 밝힌 그런 걸로 저는 해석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문제를 볼 때 이 대통령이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나라가 정말 잘못되는 게 아닌가 염려도 있다라는 것들, 그리고 현 정부 실정을 비판하고 견제해야 될 그대 야당의 무기력한 모습에 울분이 터진다라는 목소리도 많았다. 뭐 그런 현실적인 시점들, 이 내용도 지금 그대 야당이 출범했지만 지금 국민의 목소리를 담고 있지 못하다라는 얘기들, 이 내용도 제이비씨가가 늘 강조했던 말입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는 이제 저희 말 한마디가 또 다른 분열을 가져올 수 있다는 우려의 침묵을 택했다. 그래서 저도 아마 이 편지, 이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요, 어, 제이비씨가 방송이 대통령에게도 대통령은 절대적으로 이에 대한 침묵을 지켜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자칫 대통령의 한마디 한마디가 잘못된 메시지가 또 다른 분열을 우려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대통령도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저희 한마디 한마디가 다른 분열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우려를 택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나라 장래가 염려돼 태극기를 들고 광장에 모였던 수많은 국민들이 한순간 눈물을 돌리면서 마음이 편하지 않았다. 이 대통령께서는 이제 이 대한민국 태극기 자유우파 국민들이 어떻게 투쟁을 해왔던 이런 내용들을 너무 상세히 잘 아십니다. 그것은 제뿐만 아니라 많은 여러분들께서도 대통령에게 편지를 보내고 또 대통령에 대해서 그런 메시지를 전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께서는 진심으로 송구하고 감사하다. 그리고 태극기 우파 국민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라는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전례 없는 위기에 빠져 있고 또 국민들의 삶이 고통받는 현실 앞에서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 이합집산하는 것 같은 그대 야당의 모습에 실망을 했다. 이합집산, 이 분명히 이 현실을 짚었습니다. 정치권의 유불리에 따라서 이합집산을 하는 그대 야당의 모습에 실망했지만 그러나 보수의 외연을 확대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으로 받아들였다. 보수의 외연을 확대하기 위해서 불가피한 선택을 해서 그대 야당을 뭉쳐달라. 어, 이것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많은 이 자유우파 국민들이 야, 이게 지금 어떻게 대통령이 이합집산을 그대 야당이 뭐 실망을 했다 했는데 여기에서 왜 지금 불가피한 선택으로 받아들이냐라고 하는 문제들. 그리고 그대 야당을 중심으로 힘을 합쳐달라는 문제들, 여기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실망을 하고 그럴 수가 없다라는 입장, 또 이에 대해서 이 문제의 명목, 이 문장을 보고 대통령의 메시지가 진짜 메시지 맞나라는 메시지 진품 논란을 일으키는데요. 여러분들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여러분들 스스로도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서요, 아니 꼽지만, 아니 꼽지만 차기 총선에 있어서 어떻게든 간에 우리가 한 목소리를 내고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을 끌어내려야 된다는 그 당위성의 목적을 둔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힘의 논리들, 힘의 논리는 무엇이냐면 어차피 지금 미래통합당이 그 힘의 논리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미래통합당과 한 목소리를 내가지고 차기 총선에서 기필코 이기달라. 다시 말하자면요, 이 말일 거예요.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은 자가 강하다. 살아남아달라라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살아남는다는 이 메시지는요, 결국 자유공화당과 지금 미래통합당의 통합 문제, 나아가 연대 문제, 조원진 대표는 분명히 선을 그어버렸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탄핵 오적들이 정리가 되지 않고는 통합이든 뭐든 하지 않겠다라는 것들입니다. 지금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은 탄핵 오적이 정리가 되지 않고 서로 지금 불출마를 선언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도 대통령이 불출마 선언했던 그 내용도 파악하고 있었을 것으로 저는 사료됩니다. 그렇다 그러면 현재의 정치 구도 속에서는 자유공화당하고 미래통합당과 통합적 논리를 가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거기는 분명히 이들이 지금 정치 출마는 안 했지만 여기에 따라서 또 유승민이라는 자가 또 거기에 대한 선거대책본부장을 맡을 것이 유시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통합의 논리를 한다 그러면 이 국민들 태극기 정서 맞지 않습니다. 따라서 JBC까 방송은 그런 정서라 그러면요, 조원진 대표가 이 연대론, 그 연대론의 그 출발은 뭐냐면 후보 단일화, 후보 단일화 문제에 대해서 이것이 액면 그대로 조원진 대표의 주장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유한국당은요, 미래통합당은 자유공화당과의 어떤 조원진 대표가 제시했던 후보 단일화 문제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응해야 됩니다. 어차피 자기 총선에 살아남기 위해서 우파들이 같이 힘을 합쳐야 된다 그러면요. 근데 미래통합당이 my way 갔을 경우에, my way 갔을 경우에는요, 결국은 자유공화당도 후보자를 낼 수밖에 없고 후보자를 백 명 내겠다고 이제 선언을 했습니다. 그 백 명의 후보자를 낼 경우에는 직접적인 가장 큰 타격을 받는 집단이 어디냐면 미래통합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통합당은 이 후보 단일화 문제에 대해서 적극 응해야 되고 또 나아가가지고 선거적인 연대 부분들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같이 가야 되지 않느냐라는 것들입니다. 근데 변수가 남아있는 부분들은 바로 무엇이냐면요, 바로 미래한국당입니다. 미래한국당은 우리 자유공화당과 갈 수 있는 결들이 많습니다. 우선적으로는 탄핵 역적 세력들이 거기에는 없습니다. 한선교 친박 세력의 대표적인 인사고 그 인사가 지금 현재 당대표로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연동형 비례대표에서 정당 투표가 굉장히 이 의석수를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그 정당 투표에 있어서 일부러 지금 미래통합당이 그것을 의도적으로 그걸 만들어가지고 꼼수 정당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정당에 소위 우리 자유공화당이 힘을 합쳐가지고 하나가 될 수 있고 이렇게 했죠. 미래통합당하고는 후보 단일화를 하지만 또 이 미래한국당하고는요, 우리 공화당이, 아, 자유공화당이 여기서 연대 혹은 통합 내지 이런 식의 어떤 투트랙 전략을 가져간다 그러면 저는 차기 총선에 있어서 대한민국 우파가 결코 이 절대적으로 승리할 것으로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르는 이제 대책 회의를 이제 이 자유공화당도 할 것이고 또 예, 우리 지금 현재 이 미래한국당도 거기에 대한 내용을 논의를 할 것이고 또 이제 이 지금 이 미래통합당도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 이 메시지에 대해서 일정 정도 이제 그 관련해 가지고 주판수를 탱길 것인데요. 결국 제일 중요한 것은 이 태극기 외연들하고 같이 합치라는 말들, 이 합치라는 말들은 대통령께서는 얼마든지 계속해서 나왔던 메시지고 그 메시지에 대해서는 일정 정도 뭐 변함이 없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현재 뭐 유영하 변호사 말로는 박근혜 대통령이 여전히 지금 오른쪽 어깨가 통증이 심하다. 오른쪽 어깨 통증이 심하고 그리고 이제 재활 과정도 아직까지 원활하지 않고 있다. 그래서 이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이제 현재 박 대통령 이 현재 처한 현실을 지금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유통일당하고 또 우리 공화당하고 통합했던 도 알고 있다. 어제 저도 이제 자유공화당하고 우리 공화당하고 통합했다는 그 사실들을 또 긴급하게 또 대통령에게 어떤 메시지를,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께서는 뭐 어떤 그 특정 정당, 그러니까 특정한 합당, 정당을 염두에 두고 이런 메시지를 작성한 것이 아니다. 이제 오랫동안 이 저기 대통령 입장 판단에 따라서 이제 대통령이 그런 한 거고, 그래서 이 대통령은 이 편지를 이제 오픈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 구치소에 있는 편지를 외부로 공개한다는 것은 힘들지만요. 그래도 맨 뒷장에 교도관 낙인 찍으면서까지 이제 이 편지를 보내왔다. 그렇기 때문에 이 편지 진품 여부 이게 대해서는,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뭐 의문을 하면 안 됩니다. 의문을 제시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친박신당하고 뭐 또 자유공화당 여기에 대해서는 특별한 언급도 없었다. 언급이 없고 거기에 대해서는 언급 없다는 것은 전체적인 그 내용들, 그러니까 이 태극기 우파 세력들하고 지금 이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다 이제 한 뭉쳐라는 말들. 그 대통령이 이제 뭐 거대 야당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거대 야당의 어떤 해석적 의미, 뭐 해석적 의미에 대한 정의도 좀 판단할 필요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대통령은 이 메시지 낸 다음에 일정 정도 어떤 문제에 대해서 한 번쯤 더 메시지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제이비씨가 방송이 지금 현재도 이 긴급 속보를 전해드리는데요. 아마도 지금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까방송을 통해 가지고 이 메시지를 제가 방송을 하면 지금 이 실시간에 한 삼, 사천 명이 한 오천 명 정도 들어왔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하지만 지금 또 제이비씨 까방송은 여전히 제 한 명, 제 한 명이 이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오늘 제이비씨 까방송 계정이 어제 우리 공화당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면서 제이비씨 까방송 또 유튜브 계정도요 정지를 먹었습니다. 지금 현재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뭐 우려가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만은 저작권 관련해 가지고 침해 사유입니다. 그래서 제이비씨 까방송 또 계정이 지금 현재 날아간 상태입니다. 날아간 상태이기 때문에 이 계정을 급히 지금 조율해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짤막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다만 제이비씨 까방송 실시간 라이브가 되지 않겠지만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이 제이비씨 까다, 제이비씨 다, 이 방송은 제이비씨 다입니다. 제이비씨 다를 다른 실시간 라이브가 됩니다. 이 실시간 라이브 했던 방송을 여러분들 제이비씨 까에 녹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고 뭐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쨌든 오늘 제이비씨 까 방송은요, 저도 제 나름대로 좀 뿌듯함을 느낍니다. 대통령에게 메시지를 이런 대구, 경북 국민들 지금 얼마나 많은 이 중국발 역병으로 인해 가지고 고통을 받고 있는데 그 대통령의 따뜻한 말 한마디 한마디는 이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이 희망을 줄 수 있는, 또 바이러스 퇴치할 수 있는 백신보다 더한 중요한, 예, 그 힘이다라고 말했는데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화답을 주셨습니다. 화답을 주신 거에 대해서 상당히 뭐 개인적으로는 고마움을 표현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보다 더 겸손하고 보다 더, 더 진실과 정의에 입각한 편지를 대통령에게 계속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지금 왜 까방송을 하지 않냐라고 놀라는 분들도 있는데요. 저는 이걸로서 제 방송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못 자겠습니까? 뭐 제가 지금 현재로서는 뭐 유튜브 제가 대표이사도 아니고 제가 이 법을 위반했으면 제가 제값을 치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저는 제이비씨 까방송을 방송함에 있어서 오늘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오더라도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는다라는 심정으로 저는 방송을 하고 있다고. 여러분들에게 그래 떳떳합니다. 제가 뭐 어떤 뭐 문제로 인해 가지고 제이비씨 까방송 계정이 지금 날아간 게 아니고 다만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좋은 음악을 들려드리고 또 그 음악을 통해서 이 순간 여러분들이 기뻐하고 그 힘든 것을 소화해내고 또 그 속에 있어서 음악을 들으면서 힐링을 찾는다 그러면요, 저는 그 길을 택했다겠다고. 제가 그 길을 스스로 자임에 찾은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뭐랄까요, 까방송이 우리 공화당과 함께 계정이 날아가 버리니까요. 우리 공화당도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거고 제이비씨 까방송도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거고 같이 맞물려 들어가는 거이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이 혼자 역사 속으로 들어갈 수 없다. 그래서 까방송과 같이 가자. 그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이비씨 까방송과 우리 공화당은 역사 속으로 함께 빠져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여러분들에게는 제이비씨 다, 제이비씨 다, 그건 뭐 제가 제다 이겁니다. 그걸로 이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이 까방송 이제 격려해 주시고 채찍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고맙습니다. 항상 까방송은 여러분들 시각에서 여러분들의 입장을 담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짤막하게 마치고 속보를 전해드리고요. 이 관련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 제이비씨 다를 볼 수 있냐라는 내용들은요, 제가 이 커뮤니티 혹은 또 제이비씨가 인터넷 신문을 통해 가지고 별도로 공지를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